지금부터 포스코케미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포스코케미칼이 금요일장에도 주가가 양봉으로 형성이 되면서 아주 좋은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 십오만 원 이하. 자, 이쯤에서 계속 제가 매수하라고 말씀드렸던 거 기억하실 겁니다. 자, 매수하신 분들 벌써 뭐 십 퍼센트 이상 이렇게 수익이 나고 있고요. 우리 여러분들, 자, 아직도 늦지 않았다라고 제가 말씀드리고요. 자, 우리 앞으로 이 포스코케미칼이 어디까지 더 올라갈지, 자, 이러한 부분이 굉장히 중요한 시기가 되었다라고 말씀드리고요. 지금 매수해도 되느냐, 그리고 언제 매도를 해야 되느냐, 이러한 부분 오늘 영상을 통해서 자세하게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포스코케미칼이 하고 있는 이 양극재 산업 굉장히 잘 나가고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 음극재 산업도 함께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추가한 게 있죠. 바로 이 폐배터리 산업입니다. 여러분들 어디와 함께 하냐? 바로 지에스와 함께 합작 법인을 차렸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자, 이러한 부분 자세하게 오늘 살펴보도록 하겠고요. 이로 인해서 앞으로 이 포스코케미칼은 더 크게 상승할 수밖에 없는 그러한 호재를 갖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자, 영상 시작하기 전에 우리 여러분들 이 구독과 좋아요 요거 꼭 눌러주시고 시청 부탁드리겠고요. 저와 함께 하실 분들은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장 먼저 이 포스코하고 이제 지에스 쪽 이 두 회사가 이제 법인을 만든다고 합니다. 어떠한 법인이냐? 바로 이차전지 재활용입니다. 즉 리사이클링 회사고요. 폐배터리 회사라고도 불리웁니다, 여러분들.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이 폐배터리 업에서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일 걸로 예상을 하고 있고요. 지금 폐배터리 회사가 뭐 성일하이텍, 뭐 새빗켐, 코스모화학 뭐 등등 뭐 이런 회사들이 있잖아요. 이러한 회사들을 충분히 이 두 그룹이 합친다고 하면은 자금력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이 기업들보다 훨씬 더 빠르게 성장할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이로 인해서 포스코케미칼이 굉장한 호재로 작용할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여기에서 나올 수 있는 바로 양극재 주 원료 물질이 니켈, 리튬, 코발트, 망간 이러한 제품들입니다. 자, 이러한 원료들을 포스코케미칼로 바로 납품을 진행을 한다? 그러면은 양극재에 대한 부분을 충분히 원활하게 제작을 할 수 있다. 그리고 수출도 원활하게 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또 하나 중요한 게 바로 인플레이션 감축법에 대한 부분에 굉장히 긍정적인 신호를 보여준다, 이렇게 여러분들께 말씀드립니다. 자, 이로 인해서 앞으로 이 포스코케미칼이 지금보다 훨씬 더 많은 영업이익과 매출액을 낼 수 있는 기회가 왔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지금 가격도 굉장히 메리트 있는 가격이다라고 우리 여러분들께 말씀드릴 수 있을 겁니다. 자, 제가 우리 여러분들께 누차 말씀드렸죠. 자, 삼 분기 실적이 지금 뭐 사상 최대 실적을 전망하고 있다라고 증권사에서 얘기를 하고 있어요. 제가 언제부터 얘기했죠? 바로 이 분기 실적 발표 이후부터 계속 주구장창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 이후에 지금 주가가 한 칠, 팔십 퍼센트 주가가 올랐다가 지금 좀 떨어졌지만, 제가 어차피 포스코케미칼의 영업이익과 매출액은 잘 나오고 앞으로 미래지향적으로 굉장히 발전할 수밖에 없는 기업이다, 이렇게 설명드리면서 다시 급등할 수밖에 없다, 이렇게 말씀드렸죠. 그래서 제가 우리 여러분들께 이 저점에서 매수할 수 있도록 매수가 보내드렸습니다. 자, 매수하신 분들 지금도 수익 굉장히 많이 났고요. 앞으로도 더 많이 올라갈 거예요, 여러분들. 이러한 부분을 절대 놓치지 말고 우리 여러분들 저와 함께 하신다고 하면은 수익이 날 수밖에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도 늦지 않았습니다. 저한테 꼭 연락을 주신 다음에 매매가를 받으셔서 매매하시면은 우리 여러분들 누구보다 크게 수익 볼 수 있기 때문에 꼭 저와 함께 진행하시고요. 자, 포스코케미칼 같은 경우는 이 미국의 인플레이션 감축법의 수혜가 굉장히 클 것이라고 지금 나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자꾸 포스코케미칼과 관련된 호재 뉴스들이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고요. 자, 이러한 내용들 지금 주가를 뭐 끌어올리지 않았던 이유는 그동안 나스닥과 미국장, 뭐 우리나라 장까지 계속해서 이 금리 인상으로 인해서 주가가 흘러내렸습니다. 물가도 주가에 영향을 미치긴 했지만, 하지만 이 주가가 안정세를 보일 때 가장 먼저 급등할 수 있는 기업이 뭐라고 했죠? 바로 포스코케미칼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이러한 부분 여러분들 주가가 저점에 왔을 때 절대 놓쳐서는 안 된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고요. 이 인플레이션 감축법이 바로 이 중국산 배터리나 원료를 사용하는 이러한 기업에게는 미국의 전기차를 판매할 때 보조금 지급을 받을 수가 없습니다. 왜냐? 지금 미국과 중국이 거의 뭐 냉전 체제로 이 경제로 싸우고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동안은 중국에서 원료를 굉장히 많이 수입해서 양극재를 만들거나 배터리를 만들어 왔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중국의 경제를 좀 압박하기 위해서 미국에서 특단의 조치를 내린 게 인플레이션 감축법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래서 미국산 전기차를 판매하기 위해서는 다른 나라, 미국과 무역협정이 되어 있거나 미국 안에서 생산되는 그러한 원료나 배터리로 전기차를 만들어야 보조금 지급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되려면은 중국 원료가 아닌 다른 나라 걸 써야 되는데 포스코케미칼은 이미 남미 쪽에서 이 원료들을 모두 다 수급을 하고 있고요. 최근에는 포스코홀딩스에서 폐배터리 회사도 설립을 했습니다. 자, 여기에서 나올 수 있는 이러한 원료 물질들을 가지고 양극재를 포스코케미칼이 만들기 때문에 아이알에이, 이 인플레이션 감축법에 가장 큰 수혜를 볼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된다는 거죠. 그래서 앞으로 포스코케미칼은 이 매출과 영업이익이 굉장히 많이 늘 수밖에 없는 환경에 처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자, 이렇게 매출과 영업이익이 늘어나면은 결론적으로는 이 주가 상승으로밖에 이어질 수 없다는 게 바로 결론이고 앞으로 이렇게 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 주가가 이렇게 바닥으로 내려왔을 때 바닥인지 어딘지 체크하고 저와 함께 매매를 진행하면 수익 굉장히 많이 볼 수 있다고 제가 정말 입이 마르고 닳도록 말씀드렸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여러분들은 꼭 저와 함께 매매 진행을 해야 된다. 이렇게 계속해서 제가 강조해서 말씀드리는 거고, 절대 혼자 하시면 정말 손실 나거나 아니면 눈으로 올라가는 거 지켜만 본단 말이에요. 그렇게 하지 마시고 제가 보내드리는 이 매수가 꼭 받고 매매하자. 다시 한번 강조해서 말씀드리고요. 저한테 이 매수가 받으실 분, 그리고 저와 함께 매매 진행하실 분들은 저한테 이렇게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위에 전화번호 보이시죠? 요 위에 있는 공일공 이삼일팔 구사일삼 여기 전화번호로 문자 이렇게 포스코 이렇게 문자 보내주시면 여러분들 저와 함께 매매해서 수익 많이 벌 수 있어요, 여러분들. 예? 그러니까 고민하지 말고 바로 보내야 된다는 겁니다. 자, 지금 뭐 한 이틀 올랐습니다. 여러분들 조금 오른 거예요. 지금 주가가 많이 올랐다가 떨어지고 조금 올랐습니다. 앞으로 올라갈 일이 굉장히 많이 남았어요. 이러한 부분을 놓치지 말아야 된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은 꼭 제가 보내드리는 문자 받고 매매 진행하시고, 제가 문자를 여덟 시 삼십 분 전에 우리 여러분들께 보내드립니다. 아시죠? 왜냐? 아홉 시에 장이 시작하니까 충분히 대응을 할 수 있어요. 남들보다 저가에 매수하고 고가에 매도를 할 수가 있단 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 꼭 저와 함께 매매를 해야 된다. 그래서 이렇게 문자로 포스코 보내주셔야 된다라고 말씀드리니까 지금 바로 문자 보내주시고요. 다음 주부터 엄청난 급등을 또 보일 수 있는 이 포스코케미칼 절대 놓치지 마시고 저와 함께 제가 보내드리는 문자 꼭 받고 매매하셔라. 이렇게 다시 한번 강조해서 말씀드립니다. 자, 최근에 이 포스코케미칼이 지엠 쪽과 양극재 계약을 했다는 건 여러분들 너무나 잘 아실 거예요. 자, 이십이조 원이나 되는 엄청난 금액을 양극재 공급 계약하기로 계약을 체결을 했는데, 자, 하필 왜 지엠, 미국 회사입니다. 미국의 완성차가 이 포스코케미칼과 계약을 했을까? 이거는 딱 하나예요. 미국의 전기차를 판매를 하기 위해서는 인플레이션 감축법에 적용이 되지 않아야 되는데, 이 포스코케미칼 같은 경우에는 다른 나라, 미국과 무역협정이 되어 있는 나라에서 이 원료를 가져올 수가 있고, 지금 폐배터리 회사도 만들고 있기 때문에 다른 기업들보다 미국 쪽에서 훨씬 더 긍정적으로 이 양극재를 판매를 해서 전기차까지 만들어낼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지엠과 이렇게 계약을 맺었고요. 자, 앞으로 여기에서 나올 수 있는 매출액, 여러분이 기대했던 것보다 훨씬 더 많이 나올 수 있는 포스코케미칼의 매출액을 보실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자, 이로 인해서 앞으로 주가 더 많이 이렇게 올라갈 예정이고, 이렇게 주가 올라갈 때 계단 형식으로 올라가니까 여러분들이 고점에서만 매수하지 않는다고 하면은 수익 굉장히 많이 볼 수 있는 그러한 종목이다라고 말씀드리고, 이렇게 고점에서 매도하려고 하지 마시고요. 여러분들 제가 이렇게 눌림목에서 항상 매수가 보내드리니까 요때 저와 함께 매수하시면 돼요. 제발 혼자서 매매하시면은 기관이나 외국인이나 세력들한테 당할 수밖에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은 더 이상 당하지 말라고 제가 지금 유튜버 활동도 하고 있는 거고, 어디가 저점인지 알 수 있는 방법도 제가 여러분들께 강의를 통해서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꼭 같이 이렇게 포스코라고 문자 보내주시고 같이 참여해서 매매 진행하자라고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자, 포스코케미칼 같은 경우에 이 양극재 산업뿐만 아니라 이 음극재 산업에서도 굉장히 투자를 많이 하고 앞으로 매출이 굉장히 많이 나올 것으로 지금 예상을 하고 있는데, 지금 중국이나 이 독일 쪽에서 이 음극재 코팅 소재 같은 경우를 굉장히 많이 거의 뭐 백 퍼센트 수입해 온다고 보시면 돼요, 여러분들. 이렇게 수입에 의존을 하다 보니까는 여기에서 수출을 안 하면은 우리나라가 이러한 음극재와 관련된 내용들을 만들 수가 없어요. 그래서 포스코케미칼이 국산화, 국내다 공장을 만들어서 국산화를 진행을 한다. 그렇게 된다고 하면은 우리나라에서 만들고 있는 이러한 제품들을 모두 다 포스코케미칼 제품으로 쓸 수밖에 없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양극재에서도 매출이 굉장히 잘 나죠. 음극재에서도 매출 잘 나죠. 그리고 폐배터리와 관련된 내용으로 호재를 굉장히 많이 받죠. 미국의 인플레이션 감축법과 관련된 내용으로도 엄청난 매출이 기대된다. 이렇게 보시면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뭐 매출과 영업이익이 안 나오는데 추천드리지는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개인 여러분들 지금 굉장히 힘든 장인 거 아시죠? 이런 시장에서 매출과 영업이익이 잘 나오는 기업들은 반드시 반등한다. 바닥을 치면 반등할 수밖에 없는 기업이다라고 제가 설명을 드리는 거고, 이러한 부분 절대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다라고 우리 여러분께 말씀드리니까 꼭 저와 함께 매매하자라고 다시 한번 강조해서 말씀드리고요. 자, 최근에 이 포스코케미칼에 대한 장점을 굉장히 잘 봤는지 은행 쪽에서도 서로 이 돈을 줘가면서까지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 공장 증축을 계속할 수 있게끔 거의 일조 오천억 원에 달하는 돈을 포스코케미칼 쪽에다가 돈을 지급을 했고요. 이 돈으로 공장 증축해서 앞으로의 이 매출과 영업이익을 훨씬 더 많이 뽑아낼 수 있는 기업으로 성장할 것이다. 이렇게 보시면 된다. 이렇게 설명드리고요. 이 양극재와 음극재 부분에 대한 공장을 더욱 짓게 되면 앞으로 여기에서 나올 매출액을 생각하면 여러분들 지금 주가 뭐 내려왔다가 조금 올랐지만 굉장히 저렴한 가격이다. 저점이라고 봐도 무관한 가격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고요. 제가 알려드린 이 매수가만 절대 놓치지 않는다고 하면은 우리 여러분들 충분히 수익 볼 수 있기 때문에 꼭 저한테 포스코라고 문자 꼭 보내주시고 저와 함께 매매하시기를 정말 강력하게 권고드리니까 우리 여러분들 절대 이번 기회는 놓치지 말고 꼭 수익 같이 보자. 우리 여러분들 이렇게 어려운 장에서 수익 내기가 쉽지 않습니다. 제가 우리 여러분들 뭐 파란 계좌로 다 갖고 있겠지만 빨갛게 물들 수 있도록 제가 무료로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꼭 포스코라고 문자 보내주시고 참여하셔서 같이 진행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우리 여러분들 다시 한번 설명드리지만 이 포스코케미칼이 성장할 수밖에 없는 이유, 이 전기차에 대한 성장성이 매년 일 점 오 배 이상 늘어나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렸죠. 전기차에 대한 성장은 바로 이 배터리에 대한 성장으로 이어지고, 배터리의 성장은 바로 이 양극재에 대한 성장으로 이어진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자, 그래서 이 포스코케미칼이 이 양극재와 음극재 시장에서, 이 배터리 시장에서는 절대 빠질 수 없는 이러한 소재들이죠. 자, 여기에서 전기차가 앞으로 굉장히 많이 늘어날 거예요. 지금보다 앞으로가 훨씬 더 많이 늘어날 거고요. 지금 이 도표는 테슬라에서 이렇게 나타낸 표인데, 전 세계에 있는 이 완성차들을 모두 다 합산한다고 하면은 이거보다 훨씬 더 크게 성장할 수 있다. 그리고 이 내연기관차들, 뭐 기름때죠. 휘발유와 경유, 이렇게 휘발유와 경유 떼는 차들은 점점점 쇠락의 길로 걷고 있다. 그래서 이 내연기관차 대신에 지금은 이 친환경차인 전기차로 변모를 하기 때문에 앞으로 여기에서 음극재와 양극재 쪽에서 나올 수 있는 매출액이 어마어마해질 수밖에 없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고, 이게 당연한 결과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이로 인해서 포스코케미칼 같은 경우에 주가 지금보다 훨씬 더 많이 올라갈 수 있는 모멘텀을 갖고 있고요. 우리 여러분들 올라가기 전에 저와 함께 꼭 반드시 이 매수해서 수익들 많이 우리 개인분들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러기 위해서는 제가 알려드리는 문자 꼭 받고 매매하셔야 되겠죠. 언제 매수해라, 언제 매도해라 라고 제가 문자로 이렇게 보내드리고 있기 때문에 꼭 이번에는 놓치지 말고 제가 알려드리는 가격대에 매수하시고요. 위에 보이시는 전화번호 공일공 이삼일팔 구사일삼 제 전화번호인데 꼭 이렇게 포스코라고 문자 보내주시고 우리 여러분들이 저와 함께 매매 진행하셨으면 좋겠다라고 정말 이번에 강력하게 말씀드려요. 절대 우리 여러분들 혼자서 하지 마시고요. 제가 주가 올라갈 때 바닥에 있을 때 알려드리는 그 가격대 꼭 매매를 진행하시면 크게 수익 볼 수 있으니까 이번에는 꼭 매수해서 수익들 많이 보시기를 바랍니다. 제가 우리 유튜브 시청자분들께 좋은 내용 하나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운영하고 있는 이 카카오톡방에서는 우리 시청자분들을 위해서 굉장한 수익을 볼 수 있는 종목을 매일 추천드리고 있는데요. 자, 첫 번째 세력이 매집 중인 이 종목, 그리고 급등 단타 종목도 함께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뿐만 아니라 우리 여러분들이 보유하고 계신 종목들도 있는데요. 그 종목에 대한 진단을 통해서 수익을 좀 많이 볼 수 있도록 제가 자세하게 진단을 해드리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지금같이 어려운 장 속에서 이 수익 볼 수 있는 종목을 정말 찾기가 쉽진 않은데요. 우리 시청자분들을 위해서 제가 이렇게 무료 종목 추천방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최근에 이 코리아 에스이죠. 이 코리아 에스이를 이천오백 원에 추천을 드려서 현재는 뭐 백 퍼센트에 가까운 수익률을 좀 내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자, 급등 단타 종목인 이 광림, 이 광림도 천사백 원에 매수해서 육십 퍼센트의 이렇게 수익을 내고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아직 이러한 카카오톡방 참여 못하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안내를 한번 드리겠는데요. 자, 위에 보이시는 전화번호 있죠? 공일공 이삼일팔 구사일삼 번호로 여러분들이 저한테 문자로 이렇게 카톡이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운영하는 이 카카오톡방에 이렇게 초대시켜 드려서 세력 매집 중인 종목과 함께 급등 단타 종목도 함께 보내드리고 있거든요. 이렇게 무료로 제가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참여해서 여러분들이 그동안 수익 보지 못했던 엄청난 종목들을 한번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제가 추천드렸던 이 종목을 좀 더 자세히 살펴보면요. 코리아 에스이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천오백 원에 추천을 드렸죠. 그 이후에 지금 뭐 엄청난 상승률을 보이고 있고요. 자, 이러한 종목들, 태풍 관련된 종목들로 세력들이 여기에서 이렇게 매집하고 있는 게 포착이 되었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께 이렇게 추천을 드렸던 이유고요. 자, 광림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이 신재생 에너지와 관련된 이슈가 굉장히 많이 부각을 받고 있는데, 그 중에서 이 광림 같은 경우에는 이 풍력 발전으로 굉장한 이슈를 지금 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렸던 이 천사백 원대부터 지금까지 육십 퍼센트의 수익률이 이렇게 나올 수 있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제가 매도가까지 같이 안내해 드리니까 우리 여러분들은 대부분 수익률을 육십 퍼센트 이상 안겨드렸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아직 참여 못하신 분들 아직 뭐 걱정하실 필요 없습니다. 앞으로도 이러한 종목들 제가 계속 발굴해서 여러분들께 보내드리고 있고요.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참여 못하신 분들은 전화번호 위에 보이시죠? 공일공 이삼일팔 구사일삼 번호로 여러분들이 카톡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됩니다. 카톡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운영하고 있는 이 카카오톡방에 초대를 해드려서 이렇게 세력이 매집 중인 종목, 급등 단타 종목, 그리고 여러분들이 보유하신 이 매수 종목 진단까지 함께 해드리니까 여러분들 지금 바로 참여하시고요. 제가 여러분들에게 무료로 이렇게 카톡방에다가 종목들 보내드리니까 지금 바로 참여해서 좋은 종목들 이렇게 받아가셔서 수익들 많이 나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무료 종목을 지금 보내드리고 있는 이벤트도 함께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세력 단타 종목을 좋아하시는 분들, 수익률이 삼십 퍼센트에서 백 퍼센트까지 이렇게 나올 수 있는 이러한 종목들, 이러한 종목들을 원하시면은 여러분들이 문자로 숫자 일 번 보내주시면 세력 단타 종목 보내드리고요. 아니다, 나는 뭐 실적 성장주 이런 중단기 종목이 더 좋다, 안정적인 수익률, 대신에 수익률이 십 퍼센트에서 한 이십 퍼센트 정도 나오고 있습니다. 이러한 종목들을 원하시는 분들은 숫자 이 번, 이 번 보내주시면 되고요. 자, 세력 단타주, 엄청난 급등과 하락을 보여주는 이러한 들이 들어와 있는 종목을 원하신다 그러면은 일 번을 보내주시면 제가 열심히 선별해서 이렇게 만들어 놓은 종목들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 보내드리는 이벤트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요. 너무 고민하지 마시고 공일공 이삼일팔 구사일삼 번으로 숫자 일 번, 그리고 중단기 종목 좋아하신다 그러면 숫자 이 번 이렇게 보내주시면 좋은 종목들 많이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